이제 음료수 굳이 사서 드시지 않아도 돼요. 밖에서 파는 음료는 시럽이나 첨가물이 뭔지도 모르고 당분은 많고 자주 사 마시기엔 은근 부담되잖아요. 그래서 요즘 같은 여름철엔 휴대용 블렌더 닌자 블라스트가 정말 딱이에요. 언제 어디서든 내가 원하는 재료로 신선하고 건강한 수제 음료를 직접 만들어 마실 수 있거든요. 충전식 무선이라 코드, 전기 걱정 없이 어디서든 사용 가능해요. 좁은 주방도 문제없답니다. 해독 주스, 스무디, 단백질 쉐이크까지 원하는 음료는 모두 다 오케이. 강력한 육중 스테인리스 칼날이라 냉동과일도 곱게 갈려요. 음용 뚜껑이 달려 있어서 바로 마시기도 편하고 손잡이까지 있어서 실내는 물론 산책길이나 나들이, 캠핑에서도 간편하게 다닐 수 있어요. 어디든 가져가면 신선하게 바로바로 갈아 먹을 수 있어요. 자동차 컵홀더에 딱 맞는 점도 은근히 만족도 높더라고요. 게다가 음료뿐 아니라 샐러드 드레싱도 만들 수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버튼은 딱 두 개, 전원과 스타트, 스탑 버튼이라 조작법도 간단해요. 물에 세제 한 방울 넣고 버튼만 누르면 돼서 세척 및 관리도 편리해요. 무엇보다 좋은 건 원 플러스 원 구성이에요. 가족, 친구랑 하나씩 나눠 써도 좋고 혼자 써도 동시에 두 가지 음료 만들 수 있어 아주 유용해요. 지금 할인된 가격으로 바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 고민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꼭 하나 장만해 보세요. 댓글에 블렌더라고 남겨주시면 오픈 때 바로 안내 도와드릴게요.